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로스트 버블즈라는 게임인데요. 제가 이 게임 리뷰를 보니까 저혈압 치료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 명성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해봅시다. 오, 일단 빨간색이고 비누네요. 아, 이렇게 나온 길대로 움직이면 되는구나. 회복 아이템도 있는 것 같네요. 음악이 되게 좋네요. 아니, 이 게임 조작감이 정말 개구리네. 하, 낙댐도 받는 것 같은데 그건 그렇고 저 이상한 건 뭐죠? 아오, 자꾸 떨어져 왜. 히든 아이템 같은 건가? 이제 다시 의자 위로 가봅시다. 저기 위쪽으로 올라가야 하는 것 같죠? 길이 두 갈래로 나뉘네요. 지금 보니까 이쪽은 진행 루트 같고 반대쪽 먼저 가볼까요? 역시 수건이 있네요. 이제 다시 진행 루트 쪽으로 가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이번에는 할 수 있죠. 오, 됐다. 나 완전 잘하는데? 아, 이거 어렵다더니 완전 쉽구만. 때밀이 같이 생겼다 이거. 오케이, 체크포인트 밟아고. 아유, 괜찮아요. 어우, 드디어 깼다. 휴, 그러면 다음 판으로 넘어갈까요? 여기는 다른 집 같은데요? 음악도 조금 달라진 것 같고. 자, 한 번에. 오호, 아주 나이스. 시. 올라가주면 바로 깨는 거지. 여기서 조심조심 가야 합니다. 아, 아직 체력도 많고 시간도 얼마 안 됐어요. 저 할 수 있거든요. 갑시다. 몇 분째 제자리. 하, 차근차근 해봅시다. 체크포인트 가져가 주시고요. 다시 또 조금씩 조금씩 가야 하네요. 수건이 저기 있는데 저기 갔다가 죽는 건 정말 사양할게요.
게임이 시간 제한도 없으니 정말 좋네요. 아, 게임이 참 아름답네요. 자, 저는 이제부터 차분하게 가겠습니다. 제가 차분함을 유지하는 비결 말이죠. 그건 바로 제 착한 어떤 상황에서도 언제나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아, 시부랑 저 방금까지 눈 감고 했거든요. 이제부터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 오. 제가 말했잖아요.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저는 이제 고였기 때문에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평정심 유지. 여러분은 아무것도 못 보신 겁니다. 다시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안 빠지게 조심하고. 으어, 됐다. 이거죠. 드디어 깼네요. 2단계로. 그지가 3단계로 넘어왔네요. 이제 집 밖으로 나온 컨셉인가? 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물리 법칙을 무시하는구나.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진짜 미쳤나 키읔. 비누가 죽었네. 이번엔 진짜 할 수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라가주고. 이번엔 체력도 거의 만땅입니다. 연습도 많이 했거든요. 에라이 그지 같은 게임. 예, 결국 못 깨고 4단계 구경하러 왔습니다. 3단계 못 깼는데 4단계를 깨겠습니까? 아씨. 아니 무슨 화면을 가리게 만들어놨어.
아니, 회오리를 어떻게 깨라는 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회오리 진짜 이런 개시. 이게 솔직히 꼼수거든요. 정해진 길이 아니라서. 오우? 되나 되나? 됐다. 자, 경사가 더 심해졌죠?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이, 네. 오늘 게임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다음에 할 일은 정말 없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